올해 처음으로 열린 제291회 송파구의회 임시회가 2월 4일부터 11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함께 살펴보시죠. 개회 첫날인 2월 4일 제1차 본회의에서는 제291회 송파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임시회 2차
제1차 본회의에 귀하여 최대한 오미크론 대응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여 대응하기 위해.
송파구청장의 구정연설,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 회의록에 서명할 의원 선임의 건, 휴회의 건 등이 논의됐습니다.
위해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5일부터 10일까지는 각 상임위원회별 업무 보고 및 의안 심사 등이 진행됐습니다.
주요 활동은 길구조와 공단 소식지, 솔솔 바람을.
회기 마지막 날인 11일 제2차 본회의에서는 송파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사상 최초 전자투표로 가결하였고 송파구 주민감사 청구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의결하였습니다.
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이의가 있는 경우 전자투표에 있는 표결로 위원장께서는 전자투표지에 있는 계속 버튼을 누르시고
또한 송파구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을
개정 조례안 등 3건과 서울특별시 송파구.
습니다.
비롯해 4건의 안건을 처리하였습니다.
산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이번 임시회에서 논의된 5분 자유발언 내용 함께 들어보시죠.
송파구 환경공무관 휴게실 운영 내실 있게 적극 지원을 이라는 내용으로.
개발 제한구역 내 테니스장 조성과 관련하여 민원 해소 대책 마련이라는 내용으로.
주민 행복 증진 위한 수요자 중심의 메타 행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송파구의회가 올 한 해도 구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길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